반갑습니다. 코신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이제 시아코인인데요. 이 시아코인이 지금 좀 의미 있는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지금 보시게 되면 업비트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요즘에 상승폭이 좀 제법 나온다, 그죠? 자, 그 말은 본격적으로 이제 시세를 하나씩 분출을 시킬 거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제는. 그러면 악재가 거의 다 소멸이 됐잖아요. 자, 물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완전히 종식된 거는 아닙니다. 왜냐면 지금 카드값, 카드값으로 인한 신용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났다라고 하고, 그리고 렌탈비, 자동차 렌탈 아닙니다. 미국의 주택을 살 때 들어가는 비용이 이제 렌탈비라고 하는 건데, 이 렌탈비가 주택을 렌트를 하는 거예요. 이 렌탈비가 지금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. 이것도 지금 잡히지 못하고 있어요. 자, 신용부채 못 잡히고 있고, 이 렌탈비도 이제 못 잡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터질 수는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당장 터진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불장 어, 즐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에 맞춰서 제가 오늘 이 종목, 수, 이 시아라는 종목을 들고 왔는데, 시아의 흐름이 어, 최근에 좀 괜찮아 보여요. 자, 왜냐면 자, 이 구간을 한번 보세요. 지속적으로 저점은 낮아지는데 어, 알에스아이는 올라가고 있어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추세가 반전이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. 자, 그 이후에 이제 이평선들 쭉 끌고 내려오시는 거 보이실 겁니다. 자, 이 와중에 일 년선, 이 보라, 이 갈색깔 선이 일 년선인데 일 년선은 점점점 하향 곡선을 그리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추세 자체가 이런 식으로 돌아나갈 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자, 그것도 그럴 것이 현재 구름대 잘 안 보이시니까 조금 넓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구름대 상단에서 살짝 저항을 받고 눌린 듯한 모습을 볼 수는 있지만 지금 육십 일선을 타고 있는 중이잖아요. 자, 이 육십 일선이 앞전에 보시게 되면 한번 여기서 뚫었다가 다시 한번 떨어졌는데 다시 반등 시도를 했어요. 근데 힘을 못 내고 다시 한번 오히려 쭉 빼버렸습니다. 자, 그 이후에도 다시 여기도 여기 최근에 뚫었다가 이제 막 안착을 했거든. 지속적으로 저항으로 막히던 선이 이제 뚫렸다라는 소리입니다. 그러면 어쨌든 추세 반전의 신호는 일봉상 상승 divergence로 컨펌이 됐고, 주요하게 저항을 받고 있는 이 육십 일선 또한 현재 돌파가 완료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지지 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향후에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런데 안전하게 우린 좀 하는 게 좀 더 좋으니까 이 주가가 향후에 여기 구름대 위에 보이시죠? 자, 이 구름대가 가격적인 선으로 봤을 때 약 육 점 오 원, 육 점 육 원 정도의 구간입니다. 라인을 일단 하나 그어놓고 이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면은 이 백이십 일선, 그러니까 보라색 선이 밑으로 조금 더 추가적으로 깔리겠죠. 자, 깔렸을 때 캔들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된다 라고 하면은 이때 한번 매수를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육 점 오 원 부근에서 매수를 받아보시고 목표가는 이 위에 이제 저항이 없다, 그죠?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자, 매물대 체크를 했을 때 앞전에 직전 매물대 구간이 어디냐면 요 구간이거든. 팔 점 구 원 구간입니다. 아, 구 점 일 원 구간입니다. 구 점 일 원 구간이면 지금 보시게 되면 일 년선과 이백일선이 현재 맞닿아 있는 어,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저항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결론을 좀 내드리자면 육 점 오 원 구간에 매수를 받아서 구 점 일 원 구간에 매도를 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경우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, 어, 수익 구간이 나와요. 사십 퍼센트면 꽤나 달달하게 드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사십 퍼센트, 어, 갈 수 있는 종목 소개를 시켜드렸으니 시아, 이 시아 코인 잘 한번 매수해 보셔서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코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은 비트코인 차트 한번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. 맨날 맨날 비트가 변동성이 크지가 않잖아. 자, 그래서 똑같은 말을 계속하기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변동성이 생길 때 간혹 비트코인 분석 영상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관전 포인트는 그겁니다. 또 제 계좌가 얼마 정도가 늘어났는가, 어떤 타점에 들어갔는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. 자, 이 부분 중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